천안 암성 시작. 네, 역시 아산시 김선희님 109타, 추병분님 115타, 3위 아산시 임경숙님 115타, 4위 아산시 임미화님 116타, 5위 계룡시 이명숙님 116타, 아산시의 최성훈님 106타, 6위 예산군 오성욱님 107타, 3위 서산시 이석기님 108타, 4위 예산군 문세규님 111타, 5위 예산군 천만원님 111타인데 천만원님과 예산군 문세규님은 D코스부터 백카운트를 적용해서 4위가 문세규님, 5위가 천만원님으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부에서는 2위 예산군 주병분님과 아산시 임경숙님이 115타인데 D코스, C코스, B코스 백카운트를 적용해서 예산의 주병분님이 2위가 됐고 3위가 아산시 임경숙님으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피닉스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피닉스 화이팅! 충정 화이팅! 우리는 하나!
특별하게 홀인원 두 번 한 분이 계십니다. 두 번. 이분한테는 파크골프공 두 개를 수여를 했습니다. 아산시 장기선님.
파크골프협회 피닉스 충남 평창 고객감사 파크골프 대회 폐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